깡충깡충 뛰어봐. 동영상 찍으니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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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영화 찍는데 누구는 막 서 있고 그러네. 좀 움직이려니까. 움직이는 깡충깡충 뛰고. 오케이, 됐어. 자, 보시고 잠깐 오케이 하고 다시 한 번 더 찍어. 영화. 오케이, 그래, 그래. 춤도 춰야지.
아니죠, 할머니 나오시면 그대로 가라고.
쭉 앉아. 여기? 아, 들어가지 말라니까 쭉 앉아봐.
들어가지 말래,
쭉 앉아. 아니, 그냥 앉아, 그냥.
아, 좋아요. 영상 랄라라랄라. 저기 보이는 게 대왕암. 아, 저기 해저릉. 해저릉에 서우회가 왔습니다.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저기 보이는 것이 이견대. 신문왕이 아버지 해저릉을 바라보면서 추모했다는 것이고, 저쪽으로 올라가면 감은사지가 있는데 오늘 그쪽을 들리지 못했습니다.